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시기에 받으실 만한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되라. 예수님과 같이 산 우리 되라만 한 몸이 되고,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던 것처럼 우리도 신령한 제사를 드릴, 드릴 제사장이 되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제사장으로 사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아론의 제사장이야. 멜기세덱의 반차를 또는 제, 대제사장이에요. 레위 지파 제사장들은요, 짐승을 제물로 드렸지만 예수님은 자신을 제물로 드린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신령한 제사란 말이요. 그럼 예수님이 신령한 제사 드렸으니까 우리는 신령한 제사밥 먹고 잘 살면, 잘 먹고 잘 살면 되는 거예요. 예? 조영기 목사님 말 맞더라. 뭐, 뭐 삼박자 오중 축복이 그게 맞는 거냐고. 예수님이 피 흘렸으니까 나는 피 안 흘리고, 예수님이 가난하게 사니까 나는 부자 되고, 예수님은 고난당했으니까 나는 편안하고, 이게 복음이냐고요. 이게 사탄 복음이에요. 어디 성경에 그랬어요? 그러니까 뭐 아멘 그러잖아요. <laughs> 보세요. 예? 애매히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균장이냐. 오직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의 아름다우니라. 이를 위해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요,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으라고 불렀다는 거예요. 예수님 뒤를 따라가라고 우리를 불렀다는 거예요. 예수님 뒤 따라가는 사람 누구예요? 제자죠, 제자. 여러분, 예수님이 골고다 올라가시기 전에 우리가 구원받는 거예요. 우리가 그 뒤를 따라갈 때 내 가정이 구원받는 거예요. 교회가 그 뒤를 따라갈 때 이 지역이 구원받는 거예요. 예수님 뒤 따라가야 돼. 예수님은 자신을 제물로 드렸다니까. 교회가 자신을 제물로 드려야 돼. 누구를 위해서? 원수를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 나를 미워하고 나를 자존심 깎아내리는 사람을 위해서 내가, 내가 죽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교회예요. 저는 죄를 범치 아니하고 그 입에 궤사도 없으시, 없으시며 욕을 받으시되 대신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받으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로 심판하시는 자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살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여러분 만약에 욕, 여러분한테 욕해봐요. 막 목사님 한번 욕해봐. 그러면 어때? 욕해봐요. 막 속으로 막 하루 종일 욕하고 다녀. 그러면 어때? 이놈 빌어먹을, 이놈 빌어먹을 집사 그냥 그 벼락 확 맞아 죽지 않은 것이 다행이다. 이렇게 하고 싶지. 하고 싶잖아요. 하루 종일 욕하고 다니면.
<laughs> 다 그런 거요. 예? 아이고, 강남구청에 어떤 여자 직원이 와가지고요. 와가지고 목사님 백신 맞으셨어요? 그러더라고. 안 맞았어요? 그랬더니 누구누구 안 맞았어요? 다 체크하더라고. 성가대 운영하세요? 그랬더니 한가대 한다고 하니까 성가대 운영하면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돼? 한 사람만 하고요. 한 사람은 나머지 서 있으라는 거야. 그래서 예배 시간에 찬송하세요. 찬송하죠. 마스크 쓰고 하면 되잖아요. 그랬더니 찬송하면 안 돼요. 모든 성도가 찬송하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요? 한 사람만 나와서 마이크 잡고 하고 나머지는 앉아서 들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 이거 올라오더라, 이게 올라오더라고 속에서. 이봐요, 그거, 그 법 누가 만들었어? 그랬더니 아이고 목사님 죄송해요. 우리도 사실 지시사항이라 어떻게 할 수가 없대. 우리도 힘들대. 그래서 불쌍한 생각이 들어서 얼른 또 톤을 낮춰가지고 아 그런가요. 그, 그런 법을 만든 놈이 누군지 모르겠다고. 아니 무슨 죄가 있어요. 야, 찬송도 못하게 하고 성가도 운영 못하게 하고. 천명 모인 교회는 일곱 명, 일곱 명 주일날 출근해가지고 본당에서 이십 퍼센트 들어간 거 확인하고, 어, 중고등부 예배에서 이십 퍼센트 들어간 거 확인하고, 마스크 쓰고 찬송 하나하나 확인하고, 아, 부활절 때는요 남자 직원이 와가지고 끝까지 남아있어요. 왜 그러냐 했더니 예배 끝나고 계란 먹는 거 보고 간다고 그러는 거예요. 예배 끝나고 계란을, 부활절 계란을 먹나 안 먹나 그걸 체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우리는 계란 안 했으니까 그냥 가시오. 그랬더니 체크해야 된대. 그게 지시사항이래요. 아, 정말 이런 세상이 온 거예요.
주여. 아버지.
어떻게 해? 어떻게 했냐고. 그 사람들이 무슨 죄가 있어, 공무원이. 저 위에서, 미국에서부터 만들어 가지고 세상을 통치하는 거 아니에요. 코로나가 어디 한쪽 구석에서 일어난 것도 아니고 전 세계로 이렇게 난리를 치고 마냥 사냥을 하니 그거 어떻게 하냐 말이요. 힘없는 사람들은 당할 수밖에 없지. 마스크 안 쓰고 다니면 못 들어오게 하는데 어떻게 해? 쓰고 가야지. 백신 안 맞으면 비행기 못 타게 하니 어떻게 했냐고. 비행기를 안 타든지 백신을 맞든지 해야지. 앞으로 이게 이 전자화폐 안 받으면 매매를 못하게 하니 매매를 못하, 못하, 매매, 매매, 뭐 안 받으면 매매를 못하게 하니 어떻게 하냐고. 이거 매매를 하려면 받아야지. 성경엔 마지막 시대가 된 겁니다. 정신을 차리시고.
주여.
예? 그냥 이렇게 넘어가, 넘어가다가 좋은 세상에 온 게 아니에요. 이제 우리 모가지가 댕겨나가는 거예요.
아버지.
보세요. 그러므로 사랑을 입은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 행하라. 이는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생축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셨느니라. 자, 저는 이, 이, 이 말씀 너무 좋아요. 예수님은 자신의 몸을 제물로, 생축으로. 이게 바로 예수님의 베들레헴의 탄생부터 골고다까지의 삶이에요. 생축으로 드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는 거예요. 네? 우리도 그렇게 해야 돼. 어떤 분들은 그래요. 아, 내 자식, 내 자식 말 안 듣는다는 거예요. 예배도 안 드리고. 아, 내 자식 말 안 듣는다는 거예요. 어떤 분은 아, 내 남편이 예수라는 거예요. 언제 예수 믿고 찬송하고 갈수록 세상에 뭐 목사님들은 성도가 안 변하면 미치, 미치죠.
아버지,
미치지. 그게 문제가 아닙니다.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내 자식 아무리 바로 되라고 해도 일천 번이를 들어도 안 되는 거예요. 내 남편은 아무리 예수 믿는 사람으로 변해서 좀 새로운 사람 되라 해도 안 되는 거예요. 되는 방법이 있어요. 한 가지요. 내가 제물이 되면 돼요. 할렐루야.
아버지,
내가 죽어서 생축으로 드려지면 되는 거예요.
아멘.
예? 아무 소리 하지 말고 사랑하고 용서하고 인내하고 참고 견디고 사랑의 원자탄을 쏘란 말이오.
주여, 아멘. 주여, 주여, 아멘.
죽어라, 죽어라 말이오. 어느 정도까지 하다가 안 되니까 막 따지고 언제까지 그렇게 살려느냐, 네 나이가 얼마냐, 세상을 바라보라, 뭐 누구를 보라, 뭐 보아요 뭐해.
주여,
내가 내 속에서 죽어야, 내가 죽어야 내 속에서 생명이 전달되는 거예요.
아버지,
순교예요, 순교. 예수님이 죽었기 때문에 우리가 거듭나가지고 이렇게 예배를 드린 거예요.
주여,
이게요, 이게 살아있는 성전이니까요. 이게 예배라니까요. 예배, 예배요.
주여,
로마서 보세요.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산제사로 드리라. 그 산제사요. 여러분, 우리는 간, 간도 없고 쓸개도 없어야 돼. 할렐루야. 다 띄어버려야 돼. <laughs> 아니면 쓸개 없는 놈아 그러잖아요. 간 쓸개 다 띄어놓고 살아야 돼. 그게 죽은 거예요. 산제사가 요거예요. 너희를 핍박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간 쓸개 빼놓고 살아야 된다니까.
서로 마음을 같이하여 군대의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자 취하고 지혜 있는 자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평화하라. 데살로니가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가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네 원수가 주리도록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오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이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